덤핑, 너무 싸게 외국에서 물건이 들어올 때 어떤 식으로 조치하는가에 대한 부분인데요. 네. 그 육십삼 조, 시행령 육십삼 조인데요. 시행령 육십삼 조 제목이 뭡니까? 그러니까 실질적 피해 등의 판정이 나야지 덤핑방지관세를 부과하지 그냥 마음으로 막 부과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 피해 등의 판정, 일단은 이걸 하려면 이 무역위원회가 움직여야 돼요. 무역위원회 밑줄. 아, 무역위원회가 실질적 피해 등의 사실을 조사 판정하는구나. 예. 제일 중요한 단어, 무역위원회가 조사한다. 인 거예요. 이 말은 뭐 계속 나오고 있죠. 예. 그런데요, 보시면은 실질적 피해 등의 이제 사실을 조사 판정한대요. 여긴 지금 보시면 실질적 피해가 있다는 거예요. 아, 진짜 우리나라가 덤핑 물품 때문에 힘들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때는 이렇게 말할 때가 있거든요. 거기 이 항에 보시면은 실질적 피해 등의 사실을 조사 판정하는 경우에 그 파, 실질적 피해 등을, 아, 이것도 좀 독특한 표현인데, 실질적 피해 등으로 끝나지 않고 피해 등을 받을 우려가 있는지에 대한 판정도 있대요. 일 항과 이 항을 잘 구분해야 돼요. 일 항은 이건 정말 피해가 있습니다 라고 판정하는 것이고, 이 항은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실질적 피해, 피해가 정말 날 뻔했습니다. 가만 놔두면 정말 큰일 나겠는데요 라는 우려 판정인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단어는 우려입니다. 우려. 그러면 그런 판정의 판단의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이 다섯 개는요. 이 다섯 개는 그 실질적 피해 판정의 근거인 거예요. 보시면 덤핑 물품의 수입 물량이 너무 많다는 거겠죠. 그리고 덤핑 물품의 가격 너무 싸게 들어왔다는 거겠죠. 덤핑 차익의 정도 너무 차이가 크다는 거겠죠. 그리고 이 밖에 각종 이야기들, 그렇죠? 이건 뭐 하나하나 얘기하기 힘들어요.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해서 피해가 있습니다, 이렇게 판정을 하는 거예요. 누가 판정해요? 무역위원회가 판정해서 써요. 실제로 이렇게 써가지고 실질적 피해 판정 이래가지고 써가지고 결과 보고서를 장관에게, 기획재정부 장관에게 갖다 주거든요. 근데 어떤 보고서는요, 맨 위에가 제목이 실질적 피해 우려 판정 이렇게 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피해 판정이 있고 우려 판정이 있어요. 우려 판정 낼 때에는 이런 걸 기준으로 우려 판정을 냅니다. 지금 현재는 피해가 현실화된, 현실화되진 않았지만은 수입 증가의 가능성이 있대요. 또는 덤핑 물품이 현재 막 증가하고 있대요. 뭔가 지금 뭔가 앞으로의 상황들을 표현하고 있죠. 또 덤핑 수출을 증가시킬 수 있는 생산능력의 실질적 증가래요.
또는 가격은 또 싸지는 게 문제인데 하락 또는 억제시킬 수 있는지 등에 대해서 또 수입 수요가 앞으로 늘어날 것 같대요. 이게 지금 표현들을 한번 잘 보세요. 전체가 다 뭐냐면 어떤 가능성, 앞으로의 것들이죠. 또 현저한 증가율, 앞으로 증가하고 있죠. 또 증가시킬 수 있는 증가래요. 또 하락 억제시킬 수 있는 뭔가 미래형으로 얘기하고 있죠. 그런 어떤 증대 가능성이래요. 다 이런 표현들이에요. 다 보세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가능, 응? 보세요. 증가시킬 수 있는, 억제시킬 수 있는 가능, 이런 것들 중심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걸 보니까 지금은 좀 덜 피해가 있어도 앞으로는 큰일 나겠습니다. 이렇게 피해 보고서를 작성을 하는 거예요. 근데 완전히 다른 얘기 하나가 이거예요. 사 번에 덤핑 물품의 재고 및 동종품의 재고 상태. 그러니까 뭐냐면 중국에 그 덤핑 물품이 엄청 쌓여 있다는 소식이 들렸어. 그게 탁 들어오기만 하면 엄청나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아주 독특한 단어 하나 쓰고 있는 게 바로 재고입니다. 그러니까 저 위에 다섯 개는 피해 판정 근거고 이건 피해 우려 판정 근거예요. 그런데 잘 보세요. 이 항의 두 번째 줄 보시면은 일 항 각호의 사항 외에 이런 말 붙었죠. 그러니까 뭐냐면 위에 있는 피해 판정, 현실적 피해 판정 플러스 이 네 개가 모두 우려 판정 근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해 판정 근거는 피해가 있습니다라는 판정 근거는 다섯 개, 피해 우려 판정 근거는 아홉 개예요. 뭔지 알겠어요? 어. 그러면 뭐가 시험에 나올까요? 피해 판정 근거에는 없고 우려 판정 근거에만 있는 이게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결국 일 항은 안 외워도 돼요. 일 항은 피해 판정 근거와 우려 판정 근거가 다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일 항은 안 외워도 돼. 여기 별표. 요거는 꼭 외우세요. 알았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만 저, 더 설명을 열심히 한 거야. 이거는 우려 판정일 뿐 피해 판정은 아니요. 그렇지? 음, 그래요. 나 크게 써놔요. 아주 우려 판정 근거라고. 응? 응. 우려 판정 근거. 위에 건 뭐예요? 위에 거는 이거는 피해 판정 근거 플러스 우려 판정 근거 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 건 공통점인데 옳지 않은 것은 이란 문제를 낼 수 없단 말이에요. 제 마음을 알겠어요? 어, 그쵸. 응, 그래. 그 다음에 삼 항 보실게요. 무역위원회는 사실을 조사 판정할 때 어, 이거 지금 상황 자체가 지금 여기 보시면 둘 이상의 국가로부터 수입됐대요. 근데 이런 겁니다. 중국에서 합판이 들어와. 아, 근데 분명히 덤핑인 것 같은데 양은 많지가 않아서 그걸 가지고 덤핑방지관세 부과를 하긴 좀 그래. 근데 똑같은 물품이 필리핀에, 필리핀에서 또 합판이 들어와. 아, 분명히 덤핑인데 양이 많진 않아. 근데 다 합쳐보니까 필리핀산 합판, 싱가포르산 합판, 또 중국산 합판 다 합치니까 우리는 피해가 엄청나. 그러면 각각의 나라는 야, 그 정도 보낸 거 가지고 무슨 덤핑방지관세를 부과하냐 그랬지만 우린 힘들어. 그럴 때는 우리는 피해를 누적적으로 평가할 수 있어요.
아, 이거 중요한 말입니다. 피해를 누적적으로 평가한다는 말이 뭔지 알아야 돼요. 이거는 여러 나라 걸 합쳐서 피해 판정을 한다는 뜻이에요. 상황은 뭡니까? 이거죠. 예. 둘 이상의 국가일 때는 합쳐서 우리는 힘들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